이와 같은 네 토막으로 자르려고 합니다. 한 번에 자르는데 이와 오분의 이 분이 걸리고 한 번 자른 후에 삼분의 이를 쉰다고 합니다. 이 나무 토막이 여섯 개인데 몇 분의 이는 시간이 몇 분 몇 초입니까?
이게 네 토막으로 자르려면 몇 번 잘라야 돼?
세 번이요.
다섯 번.
세 번.
세 번 잘라야 되지. 어. 근데 한 번 자를 때마다 이와 오분의 이니까는 요게 세 번.
네.
자, 요거를 세 개를 더할, 더하고, 그럼 얼마야? 이가 세 개 있으니까 육이고, 오분의 이 세 개 있으면 오분의 얼마야? 오분의 육이지.
오 분. 네, 그렇죠.
그러면은 하나 올라가니까는 칠과 오분의 일이라는 거지. 근데 이제, 그러면 몇 번 쉬어야 되니? 이게 지금. 한 번 자르고 쉬고, 두 번 자르고 쉬고, 세 번 자르면 끝난 거잖아. 그러니까 쉬는 건 몇 번이야?
두 번이요. 두 번이요.
쉬는 건 두 번이지. 자, 이거 두 번이야. 삼분의 이, 두 번, 얼마야?
삼분의 사.
삼분의 사지. 자, 요거 두 개를 더해야 돼요. 분모가 다른 상황에서, 어, 이거 어떻게 더할 수 있지?
네. 통분을 해야 합니다.
통분. 자, 얼마나 통분할 수 있어?
어, 십오요.
맞아. 십오분의 오, 사, 이십. 이거는 칠과 십오분의 삼이지. 그러면은 이 둘을 더하면은, 자, 칠과 십오분의 이십삼이지. 어, 이십삼에서 십오를 빼서, 그러니까 하나 올려, 받아 올려야 되니까 팔과 십오분의 얼마?
팔과 십오 분의 얼마지? 팔과 십오 분의
음. 이십삼에서 십오를 빼면은,
이십삼과 십오 빼면 팔이요. 팔과 십오 분의 팔?
자, 팔과 십오분의 팔인데 이거를 초로 만들어야 되거든? 초로 만들어야 돼. 팔 분 몇 초일까? 어, 팔 분 몇 초일까? 야, 초는, 초는 기준이 얼마지? 육십이지. 위아래다가 몇 배 해줘? 이거 저기 통분을 분모 육십으로 통분해야 된다고. 그러면 위아래다 몇 배를 해야지 십오가 육십이 돼?
십오가 육십이 된 거는 그거 사요. 네.
네 배지. 그러면은 어, 팔 분 몇 초라는 뜻이야? 삼십이 초라는 뜻이지.
이사, 이사. 나도 이사.
그 다음에 하민이가 이 번 읽자.
다음 만족, 다음을 만족하는 세 단위 변수의 기역, 니은, 디귿의 합을 구하시오.
음, 이게 어, 분모가 다르니까는 일단 통분을 해볼게. 육하고 이십일 통분하려면 얼마로 해야 돼?
아니,
얘들아, 그 최소 공배수 세 개짜리를, 세 개짜리를 해본 적 있어? 최소 공배수 세 개짜리? 셋 다 나눌 수 있는 게 지금 없지?
그게 아니시면
응. <clears throat> 칠로 먼저 해보면은 이거 그냥 내려오지? 세 개짜리 할 때는 두 개만 나눌 수 있는 것도 됩니다. 최소 공배수 구할 때. 그러면 이렇게 해서 어 이것도 이로 나눌 삼으로 나눌 수 있지? 이거 안 되니까 그냥 내려오는 거야. 그러니까 최소 공배수 얼마일까? 최소 공배수 얼마일까? 음. 어. 이렇게 곱해서 이십일이고 여기다 사지? 얼마야? 이십일 곱하기 사 하면?
이십일 곱하기 사는 사십팔이요. 아, 사십사.
팔십사지.
자, 그러면은 팔십사로 통분하는 거야.
아, 팔십.
기역과 니은을 더해서 팔십사분의, 여기 봐봐.
네.
육은 삼하고 이를 곱하는 거잖아.
네.
팔십사가 되려면은 위아래다가 십사를, 칠과 이를 곱해서 십사를, 위아래에다 십사를 곱해야 돼. 오에다가 십사 곱하면 얼마야?
여기다가 십사요?
오에서 십사 칠십.
팔십? 아, 칠십이네.
칠십이지.
음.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니은과 디귿을 더하면은 팔십사분의, 이건 이십일은 요렇게 곱한 게 이십일이지? 이하고 이 곱하면은 팔십사가 되지? 자, 분모 분자에다 사를 곱해야지 팔십사로 통분되는 거야. 음, 사 곱하면 이렇게 되지. 디귿과 기역을 더하면은 십사는 칠하고 이랑 곱했을 때 십사지. 자, 삼과 이, 육을 더 곱해주면은 팔십사가 되는 거야. 육을 더, 곱- 분모 분자 육을 곱하면은 얼마야? 팔십사분의
팔십사분의
육 곱하면
이십사?
오십사. 이렇게 되지. 자, 봐봐. 어, 기역과 니은을 더해서 이렇게 됐고 니은과 디귿을 더해서 이렇게 했어. 지금 같은 니은이 들어가 있고 이쪽은 기역을 더해서 칠십이 됐고 이쪽은 디귿을 더해서 사십이 됐어. 기역이 디귿보다 얼마나 더 큰 거야? 기역이 디귿보다 얼마나 더, 크, 더 크길래 어, 이렇게 차이가 생겼을까? 여기는, 여긴 니은하고 디귿을 더했을 때는 사십이고 기역과 니은 더했을 때는 칠십이지. 기역이 칠십, 기역이 니은보다 얼마나 더 큰 거야? 니은보다 삼십이 더 큰 거야. 물론 이제 분모는 팔십사분의. 그래서 여기가 칠십이고 여기 사십, 삼십 차이가 더 커, 삼십이 더 커졌지.
칠십이.
자, 그러면은 요거 두 개 더해서 디귿과 기역을 더해서 오십사인데 여기서 일단 삼십을 빼. 그거를 기역에다 붙이는 거고 오십사에서 삼십을 빼면은 이십사잖아. 그지?
네.
그게 디귿이야, 디귿. 디귿이 팔십사분의 이십사라는 거고 기역은 삼십을 더 붙여서 팔십사분의 오십, 어, 삼십, 삼십을, 여기서 삼십을 빼버리면은, 미안, 삼십을 빼면 얼마니? 이십사니까는 그걸 딱 반으로 쪼개서, 반으로 쪼개서 십이만 주고, 십이 더하기 삼십은 기역한테 주고,
십이 더하기 사십이.
사십이, 어, 팔십사분의 사십이가 기역. 디귿은 이거. 니은은 구할 수 있지?
이어 삼분의 칠, 디귿 칠
자, 어, 이 공간이 좁으니까는 이 번은 한번 각자 마무리하자. 디귿이 팔십사분의 십이, 기역은 팔십사분의 사십이. 자, 메모하고, 어, 마무리해볼게. 예. 기역, 니은, 디귿을 모두 더해야 되는데, 그럼 이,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 기역과 니은을 더한 게 여기 있잖아. 여기다가 디귿인 이것만 더하면 되니까는 팔십사분의 어, 요거랑 요거랑 더하면은 팔십이지. 요거 약분해서 쓰면 좋아. 어, 사십이 분의 사십일.
사십이.
좋아. 자, 그 다음에 삼 번으로 갑니다. 어, 태린이가 읽어보자.
다음 계산 결과를 더하면 너무 보고 좋았어요.
자, 이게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요거 분모가 삼인 거를 더하면은 얼마야? 삼분의 일, 삼분의 이 더하면? 어? 얼마?
이분의 삼.
일이지. 자, 분모가 사인 숫자, 태진아 요거 세 개 더하면 얼마야? 분모가 같은 숫자끼리 한번 더하는 거야.
네.
음. 사분의
사분의 육.
사분의 육. 그지? 자, 그 다음은 얼마일까? 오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이 더하기 오분의 삼 더하기 오분의 사.
구. 오분의 구.
오분의 왜? 일, 이, 삼, 사 더하면 얼마야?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오분의 오십. 나 진짜.
아니, 일, 이, 삼, 사 더하면 얼마야?
일, 이, 삼, 사 더하면 아, 십이 오분의 십.
오분의 십. 자, 이게 규칙이, 규칙이 뭔지 한번 생각해보자. 여기 이분의 일이고, 일, 그 다음에 이건 약분하면은, 어?
영 점 오, 영 점 오,
이거 이분의 삼이지.
네. 네.
이분의 삼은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요건 얼마야? 맞지?
영 점 오 스퀘어.
이분의 일씩 커지고 있지. 영 점 오. 그러면은 그 다음에 누구냐면 이와 이분의 일이겠고, 그 다음은 삼이겠지. 그 다음은 삼과 이분의 일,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사. 맞지? 그 다음은 사와 이분의 일, 그 다음은
오,
오.
네,
마지막이 뭐냐면은 마지막이 십분의 일부터 어, 십분의 구까지 이거 더하는 건데 일부터 구까지 다 더하면 얼마야?
그래서 구, 사면
응.
어?
사십오지.
까지 되면?
사와
오십 아니야? 오십 맞지? 아니야. 맞지? 맞지, 오십. 일부터 구까지 나오면 오십 맞죠?
응.
오십 맞.
아니, 사십오야.
아, 아, 왜?
그 십까지 다 들어가면
아, 맞지.
음.
영.
아, 십.
그러면은 어 이게 이게 마지막이지?
네.
어 여기 이분의 일부터 여기까지 더하는 거야. 여기, 여기까지 더하면 끝이야. 그러면 이것만 먼저 더해보자. 봐봐. 일, 이, 삼, 사 이렇게 더하면 얼마야?
일, 이, 삼, 사 더하면 얼마야?
일, 이, 삼, 사요.
음.
십이요.
일단 십이지. 그 다음에 어, 여기도 일, 이, 삼, 사가 있지.
네.
요거 더하면 얼마야? 또 십이지.
십이요. 네.
이분의 일이 몇 개 있나 생각해보자. 하나, 둘, 셋. 이분의 일 두 개 있으면 일이잖아.
네.
이분의 일이 몇 개 있어?
네.
응? 이분의 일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분의 오지.
네.
자, 그럼 이십 더하기 이와 이분의 일이지.
네.
이십 더하기 이와 이분의 일은 답은 이십이와 이분의 일. 이렇게. 유튜브가 너무 길면은 어린이들이 힘들어해요.
아, 저희